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대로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나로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나로 마시게 하라. 나는 도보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하는 모압 사람이 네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의 통과하기를 허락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붙이시려고 그 성품을 완강케 하셨고 그 마음을 강팍케 하셨음이라. 오늘날과 같으니라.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비로소 시혼과 그 땅을 네게 붙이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얻어서 기업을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붙이심에 우리가 그와 그 아들들과 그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 우리가 그 모든 성읍을 취하고 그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오직 그 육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붙이심으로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에게까지 우리가 모든 성읍을 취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무릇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가기를 금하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본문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의 해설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 시혼을 응징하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넘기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변변한 무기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이길 이유는 충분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같은 전투는 두고두고 기억되는 의미 있는 승리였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전쟁의 전초로 가나안 땅에서의 승리를 확신하게 해주는 승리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약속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대적들도 변함없을 테지만 우리만 변하면 됩니다.
불신에서 믿음으로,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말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먼저 화친을 제안했습니다. 처음부터 시혼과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동의나 합의도 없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무리하거나 무례하게 강행하면 안 됩니다. 내 뜻을 관철하고 내 길만 가느라 이웃이 당하는 해를 외면하거나 지나치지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싸웠을 때는 아모리 사람에게 크게 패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싸웠을 때는 아모리 사람의 나라 시혼을 정복했습니다. 무슨 일에서든 전략을 세우는 것보다 선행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면 하나님이 이루시지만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면 하나님을 상대해야 할 것입니다. 요즘 내가 추진하는 일은 어떻습니까? 삼십칠 절. 이스라엘 백성은 아모리 사람 시혼의 땅을 점령했지만 하나님이 금하신 암몬의 땅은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밟는 곳은 모두 주실 것이라는 약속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땅을 밟기만 하면 밟은 만큼 다 주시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디든이 아니라 정해진 곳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이 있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땅은 절대로 넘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에는 절제와 양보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주님이 주시는 유산을 얻을 방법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때를 따라 인도해 가심을 또 따라갈 수 있는 것은 믿음이다. 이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된다. 그러니 결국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말씀이신 하나님인 것이다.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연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 내 욕심이나 성급한 바람으로 인한 실패의 결과물 또는 성공한 것 같은 것도 모두 헛되다는 것이다. 왜 그럴까? 언젠가 그것은 다 사라질 것이니까 말이다. 그러나 이런 유한함에 영원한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신비가 지금 행복이고 그것이 살아가는 힘임을 맛보게 하심을 찬양할 수 있음이 감사하다. 시간이 끊임없이 흘러가고 또 그 시간 속에서 마음대로 널뛰게 하는 그런 생각들의 기준이 되어주시는 말씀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유산을 취하는 것에, 그것을 갖는 것에 가치를 두게 하시고 이를 통해 절제와 양보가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도와주세요.
또 묵상하는 자리에서 함께 만나요.